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한 곳 봅니다. 마가복음 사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예수께서 홀로 계실 때에 함께한 사람들이 열두 제자와 더불어 그 비유들에 대하여 물으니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너희에게는 주었으나 외인에게는 모든 것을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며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여 돌이켜 죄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너희가 이 비유를 알지 못할진대 어떻게 모든 비유를 알겠느냐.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는 것이라. 말씀이 길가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었을 때 사탄이 즉시 와서 그들에게 뿌려진 말씀을 빼앗은 것이요 또 이와 같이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을 때에 즉시 기쁨으로 받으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깐 견디다가 말씀으로 인하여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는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또 어떤 이는 가시떨기에 뿌려진 자니 이들은 말씀을 듣기는 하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 결실하지 못하게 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곧 말씀을 듣고 받아 삼십 배나 육십 배나 백 배의 결실을 하는 자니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중심은 씨 뿌리는 자의 비유지요. 길가에 떨어진 씨, 돌밭에 떨어진 씨, 옥토에 떨어진 씨, 그것에 대한 설명인데 저는 오늘 조금 다른 부분을 볼까 합니다. 오늘 일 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하지요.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서 가르치시니, 여기 다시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다시 또 그 말이에요. 반복해서 그 말이에요. 어제도 그랬는데 오늘도 다시 그곳에 가셨다. 그전에도 갔었는데 또 다시 그곳에 또 가셨다. 반복되어지는 거죠. 여러분이 마가복음에서는 이 다시라는 이 단어가 여러 번 사용됩니다. 한번 몇 군데 살펴보면 이 장 일 절, 마가복음 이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가버나움에 가셨었는데 다시 수일 후에 또 가셨다 그 말이에요. 이 장 십삼 절에 보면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바닷가에 가셨었는데 다시 또 바닷가에 나가셨다.
삼 장 일 절에 보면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회당에 가셨었는데 다시 또 회당에 가셨다. 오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예수께서 배를 타시고 다시 맞은편으로 건너가시니라. 그곳에서 오셨는데 배를 타고 다시 건너편으로 돌아가셨다. 여기에 다시 다시 다시라는 이 단어가 많이 반복이 되잖아요. 이것은 뭐냐면 예수님의 삶이 반복적이었다 그 말이에요. 날마다 새로운 곳, 그곳을 가신 것이 아니라 갔던 곳 또 가시고 만났던 사람 또 만나고 회당에 또 가고 바닷가에 또 가고 데가볼리에 또 가고 베다니에 또 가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가셨던 곳을 반복해서 가셨다. 우리의 삶과 다를 바가 없죠. 그런데 예수님은 가셨던 곳을 또 가고 만났던 사람들을 또 만나고 하는 그 반복되어지는, 어찌 보면 제가 종종 표현하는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돌아가는 그러한 반복적인 삶, 이것을 사시는데 예수님이 거기서 권태를 느끼거나 짜증을 느끼거나 하질 않으셔요. 오히려 예수님은 순간순간마다 가셨던 곳에 또 가셔도 만났던 사람들을 또 만나셔도 매우 적극적으로 그곳에 가셔서 활동하시고 그들에게 말씀을 증거하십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반복되어지는 것들 속에 흐트러지지 않고 매 순간마다 집중을 하셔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나사렛에서 태어나셨잖아요. 대부분 삶을 삼십삼 년 동안 대부분의 삶을 나사렛에서 사셨습니다. 갈릴리. 갈릴리 지역의 나사렛에서 사셨어요. 공생애 삼 년이죠. 삼 년 가운데 대체적으로 보면 이 년 반 정도는 갈릴리 지역에서 사셨어요. 그렇게 넓은 지역 아니에요. 좁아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유월절 때 성전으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것이 한 세 번 정도 나오거든요. 그 과정 속에서 많아야 육 개월, 육 개월도 채 안 돼요. 갈릴리에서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과정, 또 예루살렘에서 갈릴리로 돌아오는 과정, 이것이 세 번 정도에 걸쳐서 진행되는데 그렇게 긴 시간이 아니잖아요. 대부분은 갈릴리에서 사셨고 갈릴리에서 사역하셨어요. 그러니 그 동네, 많은 동네 거기서 오가시면서 사람들 만나고 말씀을 증거한 거죠. 그런 면에서 보면 활동하는 그 영역으로 본다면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보다 훨씬 많은 세계를 여행을 하고 다닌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 갈릴리 갔던 곳도 가시고 만났던 사람 또 만나고 똑같은 상황이 반복되어지면서 다시 다시 또 또. 그런데 언제든지 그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고 하나님 나라를 기경하는데 그곳에서 활동하셨던 그 활동의 모든 세계가, 영역이, 그 활동들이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고 하나님 나라를 깨닫게 돼요. 놀라운 거죠. 여러분, 우리는 좀 특별한 것을 원하고 원하면서 삽니다. 다른 사람들이 경험해 보지 못한 특별한 것, 그런 삶을 살 때 사람들이 성공했다라고도 말하기도 하고요. 또 그것을 해야만이 자기만의 새로운 삶을 산다고 생각을 해요. 믿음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사람들이 경험해 보지 못한 것을 경험해 보고 싶어 해요. 그래서 어떤 애들은 산으로, 기도원으로, 어디 영험한 사람이 있고 영험한 곳이 있다고 한다면 그곳을 막 쫓아다니죠. 그러다 보면 대부분이 이단에 휩쓸리고 잘못된 신앙 공동체 속에서 영적으로 흐트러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제대로 보면, 제대로 된 믿음의 세계를 보면 어디에서 이루어지냐면 일상생활이에요. 매일매일 반복되어지는 그 장소, 그 사람, 그 일이지만 그곳에서 하나님 안에서 매 순간 특별한 것을 깨닫는 거예요. 느끼는 거예요. 오늘도 하루 눈을 뜨고 새벽 제단을 쌓기도 하고 식사를 하기도 하고 일터에서 일을 하기도 하고 사람들과 만나 대화를 하고, 근데 그 자체가 매 순간 감사한 거죠. 아, 오늘도 이처럼 산다. 그 속에서 깨달아지는 것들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보람을 느끼고 의미 있게 하나님 사람답게 사는 것, 그것은 매 순간 특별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이루어져요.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기적을 바라잖아요. 그 기적 이후에 돌아오는 것은 어디죠? 자연이에요. 자연스러움이에요. 기적은 초자연적인 거거든요. 근데 항상 초자연적으로 살 수 있어요? 아니에요. 누군가 초자연적인 것을 한번 경험해도 결국 돌아오는 현장은 어디냐면 자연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지으신 자연은 초자연적인 것보다 훨씬 훨씬 깊고 신비하고 조화로운 거예요. 사람들이 초자연적인 기적을 자꾸 바라고 거기에서만 특별한 의미를 찾으려고 하는데 초자연적인 것을 경험한 이후에 돌아오는 현장은 자연이에요. 하나님이 지으신 일상생활이에요. 초자연적인 기적에서 하나님을 깨닫고 자연 속으로, 자연 속으로 들어와 자연스럽게 그 속에서 하나님이 지으신 창조의 질서를 받아들이고 고백하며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 그 순간이 매 순간이 특별한 시간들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루가 다시 또 시작이 됩니다. 어제 만났던 사람들 또 다시 만납니다. 갔던 일터에 다시 또 갑니다. 어제 먹었던 음식 오늘도 또 다시 먹습니다. 어디를 가든지 반복되어지는 삶 속에서 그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며 그 속에 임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순간순간 깨닫고 고백하는 가운데 우리의 삶의 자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기경해 나갈 수 있는 은혜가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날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시면서 가버나움의 바닷가의 회당에 다시 가시고 다시 만나시고 다시 사역하시고 반복적인 삶을 사시며 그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셨는데, 우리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반복되어지는 삶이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깨닫고 고백하며 삶의 자리를 기경해 하나님의 나라로 변화시켜 나갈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내가 서 있는 현장, 그 지금의 시간 소중하게 여길 줄 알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